간호사는 짜증스러운 표정으로 서류를 내밀었다. 여기 서명하시고요. 나중에 결제 안 되면 법적 조치 들어간다는 거 아시죠? 바로 그때였다. 이상훈 회장님. 복도 끝에서 누군가 급하게 달려왔다. 병원 이사장이었다. 얼굴이 새하얗게 질린 채 헐레벌떡 뛰어왔다. 회장님, 여기 계셨습니까? 제가 직접 모시지 못해 정말 죄송합니다. 이사장은 구십 도로 허리를 숙였다. 간호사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얗게 변했다. 이 이사장님? 이분이 누군지 모르고 있었나? 감동건설 이상훈 회장님이시다. 간호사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움켜쥐었다. 주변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감동건설? 그 재건축 전문 대기업? 세상에. 이사장은 땀을 뻘뻘 흘리며 말했다. 브이아이피 라운지를 준비해놨는데 혹시 불편하신 건 없으셨습니까? 이상훈은 간호사를 바라봤다. 그녀는 눈물이 글썽이며 바들바들 떨고 있었다. 괜찮습니다. 다만 이상훈은 부드럽게 말했다. 옷차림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이 병원에 오는 모든 환자가 존중받아야 합니다. 이사장은 차가운 땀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다. 정말 죄송합니다. 즉시 전 직원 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이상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교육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시스템을 바꾸세요. 환자의 옷차림이나 외모가 아니라 그들의 아픔에 집중하는 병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날 오후 병원 전체 회의가 소집됐다. 이사장은 새로운 슬로건을 발표했다. 친절과 진심, 이것이 우리 병원의 새로운 가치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간호사들은 아침마다 친절과 진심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하루를 시작했고 만족도 높은 병원으로 거듭나게 되었다.